최강의 현무 사 미사일. 비행무기 중 최강의 성능을 가진 현무 사 미사일의 개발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한미 미사일 협정 삼 차 개정으로 탄두 중량의 제한이 없어졌습니다. 이미 이천십이 년 이 차 개정으로 팔백 킬로미터 영 점 오 톤급의 현무 투씨가 개발되었지만 이제 삼 차 개정으로 이 톤급 탄두를 가지는 현무 사를 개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핵탄두가 아닌 이상 탄두의 중량이 커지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길래 지상 최강이라는 과장된 듯한 묘사를 하는 것일까요? 지상 표적이라면 어떤 것도 한미연합군의 폭격으로 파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이 주요 시설을 공중공격을 피해 지하 갱도화하였기 때문입니다. 장사정포, 미사일 발사대, 전투기, 핵무기 제조시설, 미사일 공장, 방산설비, 지휘부 등이 모두 지하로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 김정은을 비롯한 최고 지휘부는 지하 삼백 미터의 철봉각이라는 지하 벙커에 숨어 있게 됩니다. 이를 파괴하기 위해 한미연합군은 다양한 지하 관통형 무기를 개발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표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BLU 백구, BLU 백십육, BLU 28, BLU 57 이상이 관통형 투하 무기이고 타우로스 관통형 순항미사일입니다. SDB 관통형 경량 유도 무기입니다. 여기서 대부분의 관통형 무기는 항공기에서 투하하는 폭탄이라서 표적 가까이 접근해야만 하는 점이 약점입니다. 더욱이 최대 관통력을 가지는 지비유 오십칠의 경우 십삼 점 육 톤이나 하는 중량 때문에 비 투 폭격기에나 탑재가 가능하여 미군만이 운용 가능한 무기입니다. 비 오십이나 비 원도 탑재는 가능하지만 북한 방공망을 돌파할 능력이 없어 사용하지 않습니다. 한국 공군은 에프 십오에서 운용이 가능한 지비유 이십팔만 백오십 기 정도 보유했을 뿐입니다. 그래서 한국군은 장거리 공격이 가능한 순항미사일형 타우로스 미사일을 독일에서 이백육십 발 구매하였고 기술 이전을 받아 국산화하여 대량 배치할 예정입니다. 그러나 관통 깊이가 육 미터에 불과한 지비유 이십팔이나 타우로스도 지하 수백 미터에 위치한 철봉각이나 지하 깊숙이 자리 잡은 핵무기 제조 공장, 미사일 공장을 파괴하기는 어렵습니다. 이에 한국군은 탄도탄에 대형 관통형 탄두를 장착하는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이것은 이 톤급 지비유 이십팔급 관통형 탄두를 미사일에 장착하여 초고속으로 표적에 투하함으로 그 운동 에너지로 관통력을 늘려보자는 아이디어입니다. 이미 이천 년대 초반에 유용원의 군사세계 같은 밀리터리 사이트에서 제안되었던 아이디어입니다. 당시 제가 현무 원 부스터 네 기를 모아 이 톤급 삼백 킬로미터 사정거리의 관통형 미사일 개발을 제안한 바 있습니다. 이 제안의 문제점은 미국의 기술과 장비를 도입하며 맺었던 미사일 양해각서로 사거리와 탄두 중량에 제한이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미사일 협정 개정으로 탄두 중량 제한이 없어지면서 이 톤급 탄두를 가진 팔백 킬로미터급 미사일인 현무포를 개발하게 된 것입니다. 현무포가 개발되면 북한이든 중국이든 주변국의 대부분의 지하 표적을 파괴할 수 있게 됨으로써 비핵국으로서 가질 수 있는 최강의 공격력을 확보하게 되는 것입니다. 현무포의 강점은 마하 십에 달하는 속도에 있습니다. 물론 최종 진입 시 지나친 마찰열로 탄두부가 녹아버리기에 또한 정밀한 최종 유도를 위해 마하 오십육 정도로 감속해야 합니다. 지비유 이십팔과 지비유 오십칠의 운동에너지는 최종속도 마하 일로서 백이십삼 메가줄 또는 칠백육십팔 메가줄 정도로 여섯 배 정도입니다. 지비유 이십팔의 관통 능력은 오천 피에스아이급 강화 콘크리트 육 미터, 지비유 오십칠의 관통 능력이 삼십 미터로 다섯 배인 점을 고려할 때 여섯 배와 다섯 배의 운동에너지와 관통 능력은 비례관계에 있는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현무 사의 경우 최종 속도가 마하 오십육으로 가정할 경우 삼천이백사십 메가줄로서 지비유 오십칠 대비 네 배 정도의 운동 에너지를 가집니다. 삼천이백사십 메가줄의 에너지는 티엔티로 환산할 경우 팔백 톤 정도의 에너지입니다. 거의 일 케이티급 핵폭탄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이 에너지가 폭발력이 되는 것은 아니고 대부분 공기의 마찰열과 강화 진지를 관통하면서 마찰열로 소모됩니다. 이 경우 형상의 차이를 고려하더라도 적어도 지비유 오십칠의 세 배인 구십 미터의 관통력을 가질 것으로 추론할 수 있습니다. 물론 관통력은 에너지에만 비례하는 것은 아닙니다. 단면적 대 중량비, 탄두의 물성, 탄착 시 진입각도 등 다양한 변수가 존재합니다. 예를 들면 지나친 속도는 엄청난 마찰열을 초래하여 앞부분의 외피가 녹고 충돌 시 막대한 운동에너지가 탄두 앞부분에서 열 에너지로 바뀌면서 탄체 전반부가 녹게 됩니다. 탄두가 액체 상태가 되어서는 관통력이 오히려 저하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그렇게 마찰열과 충돌 시 에너지로 바뀌는 열의 양과 열 전도율을 정밀하게 계산하여 외피를 증발시키는 열로 발산시키고 녹더라도 탄두가 뭉그러지는 것이 아니라 날개 안정분리 철갑탄 에이피에프에스디에스처럼 관통자처럼 탄두가 스스로 날카로워질 수 있도록 설계를 해야만 합니다. 아래는 지비유 이십팔 오십칠 현무 사의 중량과 운동에너지 그리고 관통력을 비교해보는 표입니다. 지비유 이십팔과 현무는 둘 다 이 톤급의 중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속도가 다섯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운동에너지는 지비유 이십팔과는 거의 이십팔 배, 지비유 오십칠과는 거의 네 배 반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관통력으로 추론해보면 지비유 이십팔 육 미터, 지비유 오십칠 삼십 미터, 지비유 사 구십 미터 정도로 추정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현무 사의 관통력이 구십 미터급이라고 하더라도 암석으로 된 지층의 사-, 지하 삼백 미터에 자리 잡은 철봉각을 어떻게 파괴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구십 미터 이상 관통하여 폭발할 경우 그 에너지는 바깥으로 나오지 못하고 내부에서 일종의 인공지진을 만들게 됩니다. 이 에너지는 주변의 웬만한 갱도나 통로를 무너뜨리게 됩니다. 철봉각의 여러 출입구를 정확하게 겨냥하여 공격할 경우 모든 출입구가 막혀 그대로 매장되게 됩니다. 지비유 이십팔의 경우 산 중턱의 갱도 출입구 초입에서 파괴할 수 있지만 역시 복구도 쉽습니다. 하루 이틀 정도의 시간이면 복구가 가능합니다. 그러나 현무 사나 지비유 오십칠을 사용하는 경우 깊숙이 있는 갱도 통로를 무너뜨릴 수 있어서 구조를 위한 토목 공사량이 너무 커져 상당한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지부가 구조되더라도 몇 주 또는 몇 달 뒤에나 가능해지기에 결정적인 시기에 전쟁을 지휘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김정은 참수작전의 핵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경 배치될 것으로 보이는 현무 사는 한국군에게 확실한 대북 억제력과 상당한 주변국 억제력을 확보하게 해줄 것이 분명합니다. 북한은 최고 존엄이라고 하는 김정은과 전쟁 최고 지도부의 안전을 직접 위협하는 무기체계이기 때문에 심각한 위협으로 판단할 것이 분명합니다. 중국에게도 현무 사는 상당한 압박이 될 것입니다. 이 톤의 탄두는 에이치지브이형으로 장착할 경우 활강을 통해 일 점 팔 배 이상의 사거리 연장이 가능합니다. 최초로 HGV 탄두를 장착했던 Pershing 투의 경우 천 킬로미터 정도의 사정거리의 미사일이지만 활강 비행을 통해 천팔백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확보한 바 있습니다. 중국의 DF 십육이 천 킬로미터 정도인데 같은 미사일로 HGV 탄두로 개량한 DF 십칠은 천팔백 킬로미터의 사정거리를 가집니다. 에이치지브이형 현무 사의 경우 천오백 킬로미터의 사정거리가 가능하여 중국 내륙의 주요 핵심 지역에 대한 공격이 가능합니다. 물론 HGV 비행체 중량이 필요하기 때문에 탄두 중량은 일 톤 정도로 줄어들 것입니다. 만주, 북경, 낙양, 우한 등이 사정권에 들어오게 됩니다. 만일 현무 사를 배치 쓰리에 장착한다면 중국 해안에서 내륙 깊은 지역까지 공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파괴 시 양자강 주변의 수억의 중국인들에게 엄청난 피해를 초래할 수 있는 삼협댐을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중국 지도부가 피신할 어떤 강화된 벙커 표적도 파괴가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한 압박으로 작용하게 될 것입니다. 지도에서 보시듯이 한국에서 발사하는 현무 사 미사일은 중국과 일본의 핵심 지역 전체를 사정 범위 안에 두게 됩니다. 이것이 주변국에 대한 강력한 억제력으로 작용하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일본의 경우 팔백 킬로미터 미사일은 나고야 동편의 모든 지역을, 천오백 킬로미터급 HGV 탄도라면 홋카이도를 제외한 일본 전역에 대한 공격이 가능합니다. 그렇기에 현무 사는 전술 무기이지만 주변국의 전략적 억제력을 가지는 무기로 의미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상대적으로 약한 국력을 가진 한국이 주변 강국을 선제 공격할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만일 주변국이 무력으로 한국을 공격하려 할 경우 한국은 상대에게 치명적인 상처를 줄 수 있는 방어 무기를 확보한 셈입니다. 거의 모든 표적을 파괴할 수 있고 주변국 깊숙한 지역까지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된 것은 급변하는 국제정세를 고려할 때 최후의 방어를 위한 은장도로서의 가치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